플러스 K알파 플러스 K제곱은 0인데 알파는 절대로 K가 아니기 때문에 너는 0이 아닙니다. 알파가 K가 되지 않는 이유는 허수 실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결국에 알파는 이런 관계식을 만족을 하는 거고, 오케이? 그 알파는 x의 제곱에 플러스 kx 플러스 k제곱은 0의 근이 알파가 됩니다. 되었나요? 그러므로 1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은 제곱관계입니다. 그래서 얘를 제곱하면 b가 나오는 거예요. 얘를 제곱하면 b가 나오는 거야. 항상 그래요. 항상. 자, 이 문제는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암기해도 될 만큼 자주 나오는 편이다. 뭐 자주 나온다고 하더라도 워낙에 이것도 심화 문제이고 하다 보니까 한 4학교에서 한 학교 정도? 많으면 3학교에서 한 학교? 이 정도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쌤 이거 보내주세요.
네.
네?
뭐야? 몰라. 아. <laughs> 민서 당황했어. 아, 진짜 방금 아재개 그 부장님이 하는 아재개가 아니야 이게.
뭔 개그였어요?
보냈잖아. <laughs> 이게 부장님 개그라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쌤, 잠시만.
아, 네네네네. 오케이, 이거 적으시고 쉬는 시간은 10분까지 드리도록 할게요.
어, 나 안 돼. 안 돼. 아, 잠시만, 잠시만.